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 읽기 사무엘하 칠 장, 고린도후서 일 장, 에스겔 십오 장, 시편 오십육 편, 오십칠 편. 첫 번째 사무엘하 칠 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은 다윗 언약의 핵심을 담고 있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자 했으나 하나님은 오히려 다윗의 집을 영원히 세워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집은 물리적인 성전이 아니라 다윗의 왕조를 의미합니다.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는 말씀은 솔로몬을 가리킴과 동시에 장차 오실 메시아를 예표합니다. 본문은 단순히 한 왕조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적 언약이 어떻게 성취될지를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열심보다 먼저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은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며 흔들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살아갈 때 참된 안정과 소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린도후서 일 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은 바울의 위로와 고난에 대한 신학을 잘 보여줍니다. 바울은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자비의 아버지, 모든 위로의 하나님으로 소개합니다. 그는 아시아에서 큰 환난을 당해 살 소망까지 끊어졌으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다고 간증합니다. 이 본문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고난이 결코 낯선 일이 아니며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더욱 선명해짐을 드러냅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고난 속에서 낙심하기보다 그 고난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해야 합니다. 또한 받은 위로를 나누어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도구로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조차 공동체를 세우는 은혜의 도구로 바꾸십니다.
세 번째, 에스겔 십오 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에스겔 십오 장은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포도나무 비유로 묘사합니다. 그러나 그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여 불에 던져질 뿐입니다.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라는 질문은 열매 없는 이스라엘이 아무 쓸모가 없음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핵심은 하나님의 백성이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심판이 불가피하다는 점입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에스겔 십오 장 오 절 육 절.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수풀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신앙의 이름만 가진 채 열매 없는 삶을 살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기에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앙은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시편 오십육 편 오십칠 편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과 오십칠 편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위협받던 상황 속에서 기록된 시입니다. 그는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라 하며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기를 간구합니다. 이 시편들은 극한의 위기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십 절 십일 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두려움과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환경은 우리를 흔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찬송할 때 우리의 마음은 담대해지고 위기 속에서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고린도후서가 시작되므로 고린도후서가 쓰여진 목적을 소개합니다. 고린도후서는 바울의 사도적 권위를 변호하고 고린도 교회의 회복을 위한 목적으로 쓰여졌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을 대적하는 거짓 교사들의 영향을 받아 혼란에 빠졌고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자신의 약함과 고난이 오히려 그리스도의 능력을 드러낸다는 역설적 신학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고린도후서는 성도의 연보와 교회의 일치를 위한 권면을 포함합니다. 무엇보다 이 서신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사역자의 정직성을 중심으로 교회를 다시금 복음 위에 세우려는 바울의 깊은 열정을 보여줍니다.
감사합니다.